아미고 공주발레.
친구들 안녕! 아미고발레 예빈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함께 키가 쑥 크는 up up 아미고발레 스트레칭을 배워볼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는 스트레칭을 배우면 자세도 예뻐지고 예쁜 발레리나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다 같이 출발!
나도 예쁜 발레리나처럼 자세도 예뻐지고 스트레칭도 잘하고 싶어.
자, 우리 친구들 멋있고 예쁜 발레리나가 되려면 제일 먼저 자세를 바르게 해야 돼요. 목을 길고 허리를 쭉 펴서 발레리나처럼 앉아주세요. 다 앉았나요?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의 예쁜 얼굴을 보여줄 거예요. 요리조리 바라봐도 깜찍한 것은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요리조리 바라봐도 깜찍한 것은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친구들 변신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은 이 단계 발레리나처럼 팔이 쑥 길어질 거예요. 자, 친구들 가슴 앞에 안아봐. 뭐라고요? 다음은 팔이 쑥 길어질 거예요. 옆으로 쭉. 자, 이 동작은 알라시쿵 하고요. 자, 우리 친구들 삼 단계. 이제는 발레리나처럼 다리가 쑥 길어질 거예요. 선생님이랑 같이 따라해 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쭉! 다리가 길어졌나요? 자, 친구들 다리가 쑥 길어졌나요? 그러면 머리 위에 예쁜 동그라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쑥. 자, 이제 손가락 친구와 발가락 친구와 뽀뽀해 줄게요. 쭉. 뽀뽀. 자, 우리 여기서 삼 초만 기다려봐요. 하나, 둘, 셋. 짠! 자, 이번에 반대쪽도 예쁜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손가락 친구, 발가락 친구 뽀뽀. 슈. 삼 초 기다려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아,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쁜 얼굴, 길어진 팔, 길어진 다리, 발레리나로 변신했으니까 우리 일어나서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일어서. 자, 우리 친구들 요리조리 바라봐도 깜찍한 것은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변신했나요? 너무 잘했어요.
아미고 놀이 발레. 나는야 귀염둥이 요리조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귀여워. 모든 사람들 날 좋아해. 나는야 귀염둥이. 아니 요리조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쁘죠? 요리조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예쁘고 멋있다. 나도 이쁘게 변신할 수 있게 하루에 한 번씩 아미고발레 스트레칭과 예쁜 자세를 해줘야겠다.
자, 우리 친구들 즐겁게 잘 따라했나요? 자, 우리 선생님이랑 하루에 한 번씩 꼭 해주기 약속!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에도 재밌는 아미고 발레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